간다 가자 당신이 아픈 건절망에 드는 거한장 쏟아봐 빈어 성스러운 힘을 빈틈투성이로 오버드라이브 분해합니다 눈을 감고 들어봐 행복하게 해줄게 응, 괜찮아 금방 끝날 테니까 리미티드 사사람. 제가 지켜드릴게요. 마음에 드는 거한장 뽑아봐. 결국엔 나 자신과의 내 소원은 항상 하나야. 네가 의 비었잖아. 목표 조준. 세상을 <laughs> 뒤덮는 <찍어 웃음> 주사를 무서워했다면 오마못 산다. <laughs> <들어가> <laughs> 제가 지켜드릴게요. 눈을 감고 들어봐. 행복하게 해줄게 결국엔 난 자신과 의 목표 있어. 조준. 빈틈 탐지자. 아픔을 잠시 잊을 수 있게. <laughs> <때>. 불명예스러운. <laughs>